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날이 꽤 쌀쌀해졌습니다. 눈을 다 보셨나요? 네, 예전 같았으면 첫눈 올 때 첫사랑이 이루어진다 해서 첫사랑을 찾아다녔겠지만 이미 우린 첫사랑을 찾았기 때문에 그러진 않았지만 청년들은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눈 보면서 첫사랑을 찾았습니까? 네, 주님이 여러분의 첫사랑 되십니다. <laughs> 샴페인 날씨가 매우 매력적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저도 온 지가 아직 1년이 잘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10월 달에 눈을 보는 거는 또 쉽지 않은 풍경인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날씨들도 허락하시지만 또 그렇게 계절이 변하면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는 말씀도 기억하게 하시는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주 안에서 언제나 승리하시면서 말씀 안에 승리를 선포하는 살아가는 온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과 세례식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분기마다 하는 성찬 혹은 또 각 교회마다 때가 되었을 때 하는 그 세례를 하게 되는데 성찬과 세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깊이 성경에서는 이것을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한번 보고 싶어서 제가 에베소 강해를 잠깐 멈추고 성찬과 세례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 잠시 증거하려고 합니다. 성찬과 세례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거룩한 예식이 됩니다. 성찬과 세례를 간략하게 정리하라면 이렇습니다. 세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생활을 시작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말하고요. 성찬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계속 확인하고 주님을 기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성찬과 세례를 각 교회마다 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구원의 조건은 분명히 아닙니다. 성찬하지 않는다고 해서 세례받지 않는다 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공동체는 분기마다 하는 이 성찬과 또한 때마다 하는 세례, 이것을 우리가 성경적인 의미들을 잠시 살펴보시면서 우리가 이 일을 할 때 아무 의미 없이 의식적으로 지나가는 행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지나가는 이 성례, 성찬과 세례를 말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상징을 살펴보고 또한 이것을 통해서 은혜를 듬뿍 받을 수 있는 수단이기에 오늘 잠시 시간을 내어 하나님 말씀 전하려고 합니다. 성례라고 합니다. 이것을 세례와 성찬을 줄여서 성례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성례의 종류를 본다면 우리 교회들, 공교회죠. 개혁교회들은 세례와 성찬 두 가지를 하게 되고요. 캐톨릭은 칠성례라고 해서 세례, 견진, 성체, 고백, 혼인 등 7가지의 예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캐톨릭에서 진행하는 칠성례가 과연 성경적인가? 이것은 후에 시간이 되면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이 공교회에서, 개혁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또한 복음주의 교회권에서 진행하고 있는 성례의 목적을 이 시간 좀 명확하게 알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여기에 포커싱하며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로교회에서 고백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저는 장로교 목사입니다. 아마 아실 겁니다. 그러나 성례에 관한 모든 교단들은 동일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보시면 성례는 주님이 세우신 은혜를 주시는 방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 받는 수단이라는 것이죠. 성 어거스틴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말씀해, 성례는 하나님의 보이는 말씀이라고 했고요. 존 칼빈 종교개혁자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표시라고 성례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먼저 우리가 오늘 믿음으로 행하는 성례에 대해서, 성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성경을 좀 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도님들 이게 보이시나요? 안 보일 것 같은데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성찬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먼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25절까지 우리 앞에 있는 슬라이드가 보이시는 분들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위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아멘. 이것을 행하여, 성찬이죠. Holy Communion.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찬과 세례, 성례를 오늘 나누는 건데요. 이것은 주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예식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떡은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피는, 포도주는 그 피를 의미하게 되죠. 먹고 마실 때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와 떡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일날 여러분의 생일을 기억하시죠? 매년마다 그 생일에 또한 어머니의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한 미역국을 끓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한 날을 정해서 우리는 그것을 기념하게 됩니다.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라 하시면서 이 주님의 몸을 가리키는 이 떡과 주님의 피를 가리키는 포도주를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먹고 마실 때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주님과 연합된 삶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는 합당한 마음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저번 주에 제가 우리 새가족과 같이 공부하다가 질문을 받았어요. 예전에 교회에서는 성찬에 합당하게 참여하지 못하면 그 잔이 자기의 죄를 마시는 거고 그 떡이 내 죄기 때문에 제가 했을 때는 성찬에 참여하면 저주받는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 틀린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렇다면 우리 안에 이 시간에 성찬에 합당한 마음으로 참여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시겠습니까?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 말대로 한다면 성찬에 우리 모두가 참여할 수 없겠죠. 성찬은 그런 의미도 분명하게 있지만 오늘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나 같은 죄인이, 여전한 죄인이, 감히 하나님 앞에 고개 들고 나올 수 없는 죄인이 이 그리스도의 피와 또한 살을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마심으로 이 예식에 참여할 수 있는 은혜에 동참할 수 있는 것에 대한 감사와, 또한 그동안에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다라면 합당하게 살지 못했던 삶을 회개하고 다시 떡과 포도주를 마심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해서 우리의 삶이 좀 더 갱신될 수 있도록 주 앞에 그런 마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것과 함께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공동체 안에서 연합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 제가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몇 가지만 좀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떡을 따는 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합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 떡을 축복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르시되 이것은 내 몸이니. 마태복음 26장에서는 분명히 그리스도께서 떡이 내 몸을 상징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이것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여 떡을 떼는 것은 빨간 글씨 보시겠습니까? 그리스도와 연합됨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성찬에 참여할 때 그리스도와 연합됨을 삶을 다해서 고백하는 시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때로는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이 좀 나요. 재밌는 이야기인데 선생님들이 웃으면서 이렇게 성찬식을 이렇게 하는데 포도주를 마실 때 저희 교회는 포도주를 준비했었습니다. 그때 어떤 한 분이 아, 빈속인데 이거 괜찮나 모르겠네 이런 농담을 종종 하시고도 하는데, 그렇게 하는 우리의 형식적인 자리가 아니라 이것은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매우 소중한 시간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에 성찬에 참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잔을 나누는 것, 그리스도의 피를 나누는 것, 한번 같이 한번 성경 말씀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6장 말씀인데 또 잔을 가지사 시작. 언약의 피니라. 아멘. 우리가 잔을 마시는 것은 바로 속죄의 언약을 믿고 고백하는 것, 죄사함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잔을 마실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그 피로 우리가 자유케 되었음을 고백하는 자리가 되는 것이고요. 또한 이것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일이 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 자리에 모이셨죠. 그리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고, 가룟 유다가 문을 나갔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죽는다. 너희가 이 떡과 포도주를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주님께서는 자신의 죽음을 분명히 아시고 이 떡과 잔을 마실 때마다 죽으심 또한 그가 오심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떡과 포도주로 성찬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이 Holy Communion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일뿐더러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복음의 통로로 살아가는 중요한 사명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 성찬에 참여할 때 자세는 어떻게 하는가? 첫 번째로는 여러분과 저와 사이에 혹은 우리끼리 사이에 분쟁이 없어야 돼요. 이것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고린도 11장 말씀 보시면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교회 안에 분쟁이 있을 때는 성만찬을 할 수가 없음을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우리 성가대의 찬양처럼 서로 참아주고 감싸주는 공동체 안에서 이 성만찬을 즐길 수 있음을 성경에서 우리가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여러분과 저는 우리 자신을 좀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성찬을 할 때 성찬을 집도하는 목사는 꼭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오늘 성찬에 참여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죄가 있다면 먼저 하나님께 회개하시고 후에 성찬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이 표현을 할 때 많은 성도들로 하여금 마음에 깊이 찔림이 있게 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누구도 한 주간에 혹은 우리의 삶에 자유할 수 없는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기를 살핀다는 것은 그 자기의 죄를 살피면서 참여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우리의 삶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찬에 참여할 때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을 그리스도의 합당한 자녀의 삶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합당하게 먹고 마셔야 된다는 것이죠. 좀 전에 그렇게 농담처럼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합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설 때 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좀 이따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찬에 참여할 때 우리가 먼저 자신을 살피고 합당하게 먹고 마실 수 있을 때 성찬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이 저와 함께 성찬에 참여할 때 좀 전에 나누었던 것처럼 그러한 자세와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정신으로 성찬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세례에 대해서 말씀을 한 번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적 의미는 무엇인가? 누가복음 15장 7절 말씀을 제가 말씀의 구절로 삼았는데요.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우리에게 세례를 베풀라 하시면서 그 의미가 어떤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요. 잃은 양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주께 돌아오면 천국에서 회개할 것 없는 99명보다 더 기쁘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새생명 공동체가 하는 이 세례식은, 또한 학습 세례자와 함께하는 그 문답식은 하나님이 매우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않는 것, 성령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 앞에 모여서 예배하면서 이렇게 회개하는 한 자가 주님께 돌아와 하나님께 세례받을 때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의 의미를 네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빨간 글씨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연합. 세례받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을 말합니다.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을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세례 받았을 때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죽은 자가 다시 세례받았을 때 살아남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연합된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례받는 세 분은 혹은 이미 세례받으신 성도님들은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죠. 그리스도에 의해 옷을 입는 것입니다. 이신칭의라는 표현 우리 성도님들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인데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것은 내가 이전에는 죄인된 삶으로 살았습니다. 죄인된 삶으로 감히 하나님과 만날 수 없는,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는 그런 상태였던 우리가 오늘 세례받음으로 혹은 여러분이 세례받으셨던 그 일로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옷 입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으로 바뀌었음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례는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이게 두 번째 의미이고요. 세 번째 중요한 표현이죠. 부활의 소망이 세례받는 자에게 있습니다. 우리 골로새 2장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세례받을 때 같이 부활의 소망이 있음을 성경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세례받은 자들이 이 자리에 계십니다. 그분들은 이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고, 오늘 세례받는 분들은 이 부활의 소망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에 의미입니다. 구원의 확신입니다. 우린 때로는 구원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가끔 성경 공부할 때마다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 확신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면 대부분 많이 흔들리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때마다 제가 말씀을 드리죠. 우리의 공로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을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성도님이 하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때 구원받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리죠. 또 하나의 방편으로 세례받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표임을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세례 받거나 또는 세례 받으신 분들은 구원에 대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셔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물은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현이 곧 세례라. 세례를 받는 동시에 우리의 모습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성찬과 세례가 오늘 우리가 진행하는 영광스러운 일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알듯이 세례는 두 가지의 방식이 있습니다. 뭐하고 뭐 있죠? 침례와 세례가 있습니다. 침례는 무엇입니까? 온 몸을 물에 담궜다가 일어나는 것이고요. 세례는 현재 복음주의 교회권에서 하는 방식들입니다. 성경의 원칙으로 본다면 침례가 맞고 세례가 틀리고 혹은 세례가 맞고 침례가 틀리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세례의 방식을 진행합니다. 침례가 아니고 미국 교회는 여기 그레이스 커뮤니티 교회는 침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침례하지 아니하고 세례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특별히 하나는 노인이나 몸이 불편한 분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을 영접했을 때 침례하면 매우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의 정신을 그대로 가지고 가고 세례로서 그리스도와 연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례는 사실 유아 세례하고도 연결됩니다. 유아들을 침례할 수가 없어서 세례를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아마 아실 겁니다. 성경에는 유아 세례에 대한 확실한 명령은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유아 세례가 저 개인적인 신앙에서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종교개혁자 칼빈의 견해를 빌리자면 이삭의 할례 사건으로 이것을 근거로 이야기합니다. 유아들이 직접적으로 언약의 조건에 대해서 고백하거나 서약할 수 없기 때문에 세례가 합당치 않다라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유아 세례는 성경적이지 않다라는 분들도 분명히 계셔요. 제가 좀 전에 설명한 종교개혁자 칼빈에 의하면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부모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간다라면 유아들은 직접 언약의 상속자로 태어난 것이고 이미 부모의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바라졌으므로 세례를 받아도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이야기에 동의합니다. 또한 공교회, 우리의 교회들에서는 유아 세례를 줄 때 아이의 신앙 고백을 전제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진 부모가 아이를 성경적으로 키우겠다라는 헌아식의 의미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이가 직접적으로 고백할 수 있을 때 12살, 13살, 한국 교회는 14살로 규정, 만 14세로 해놨는데요. 그 아이가 실제적으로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고백할 수 있을 때 confirmation이라는 것을 함으로, 이거 입교식인데요. 이 입교식이 있은 후에 그 아이가 성찬에 참여할 수 있게 합니다. 세례 교인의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죠. 또 유아 세례는 성경에 있다 없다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성경에 확실한 명령이 없어서 유아 세례를 반대로 근거로 말하는 것보다는 당시 아마 사도들은 이미 부모를 통해서 그 자녀에게 세례 주는 것이 보편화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신학자들도 있고요. 특별히 언급되지 않았으므로 반대한다기보다 유아 세례는 결국에는 부모의 신앙을 이어간다라는 의미의 정신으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결국에는 유아 세례는 부모의 판단에 의해서 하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뭐 유아 세례가 우리 교회는 유아 세례를 합니다. 저는 유아 세례를 주려고 합니다. 그 의미는 헌아식의 정신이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이가 나중에 컸을 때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했을 때 입교식을 하게 되는 것이고, 부모는 유아 세례를 줌으로써 내가 이 아이를 믿음 안에 잘 키우겠다라는 공교회 앞에 다짐하는 시간이라 보시면 조금 더 성경적인 의미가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이 정도로 유아 세례와 세례와 침례에 대해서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고요. 역사적으로 세례는 신약과 구약의 배경으로 이어져 있죠. 보시면 갈라디아서 2장의 말씀으로 우리가 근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의 세례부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 19절, 마가복음 16장 16절에서도 세례의 명확한 근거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매우 중요한 말씀인데요. 세례와 성찬의 교훈은 무엇인가? 제가 지금 성경적인 의미들을 짧게 짧게 잘 이렇게 해왔는데요. 5가지의 교훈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고 성찬에 참여해야 되는 것인데요. 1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참된 회개를 하게 함. 4주간에 세례받는 분들과 교육을 했습니다. 그 중에 제가 많이 신경 쓴 교육은 죄에 대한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기 위해서는 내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번 교육은 같이 했지만 죄에 대한 교육은 따로 하면서 각자의 죄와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나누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성찬도 마찬가지이죠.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는 떡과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에 참여하는데 회개하지 않고 이곳에 참여하는 것은 합당치 않음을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제가 하나님 말씀 나누었지요. 오늘 우리가 성찬과 세례에 참여하는 첫 번째 의미와 교훈은 참된 회개를 하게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는데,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으셨는데 내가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삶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겠지요. 이 시간에 참된 회개함으로 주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입니다. 초대교회 때 세례는 초대교회 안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세례받지 못한 사람들은 저 교회 밖에서 소리만 듣는 일이었습니다. 또한 가정교회 형태로서 초대교회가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핍박이 심하기 때문에 세례받지 않는 사람들을 그 공동체 안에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괜히 받아들였다가 그가 이 공동체를 고발하게 되면 모두가 죽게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세례는 아무나 주지도 않았을 뿐더러 이 세례를 받게 되는 동시에 공동체 의식을 갖게 됩니다. 즉 이젠 우리가 한 형제야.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죽는 거야. 이전에 세례받지 않는 사람들은 남처럼 생각했지만 세례를 받는다는 의미는 내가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이 땅에서 죽더라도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겠다라는 의미를, 스탠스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일이기 때문에 성찬과 세례에 참여한다는 것은 이 공동체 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군중 세례라고 해서 이렇게 세례를 막 주고가는 일들도 있습니다. 빨리 주기 위해서요. 그것도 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이 시대에 조금 우리가 이 세례의 어떤 의식들이 약화된 게 좀 아쉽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공동체 의식을 갖게 하는 중요한 일이 저 성찬과 세례임을 기억하시고 오늘 세례받는 분들을 우리가 마음을 활짝 열고 축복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함으로 알게 됩니다. 또한 세례 받음으로 그 죽으심에 이제 내가 같이 죽고 이제 주와 함께 같이 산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의 할 일이 무엇입니까? 성찬에 참여하는 성도, 세례받은 성도 이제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이제는 내가 세상과는 다른 삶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성찬에 참여함으로 또한 세례받음으로 알게 되는 것이고요. 마지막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의 삶을 조명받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칼빈의 5대 교리 중에 성도의 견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낙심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생겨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때마다 견인차가 고장난 차를 끌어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끌어가십니다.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세례 받았을 때 그 하나님의 이끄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다섯 가지의 성경적 의미와 혹은 교훈이 오늘 여러분이 성찬에 참여할 때 또 이미 세례받은 분들에게는 저 의미가 있어야 될 것이고, 오늘 세례받는 분들은 또 저 마음을 가지고 세례를 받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서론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론적인 부분인데요. 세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생활을 시작하겠다라는 것의 고백입니다. 이 자리에 세례 받으신 분들은 이미 그러한 고백을 하신 줄 압니다. 또한 우리가 하는 성찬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계속 확인하고 주님을 기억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분기마다 하는 이 일이 하나의 형식적인, 하나의 습관적인, 하나의 행사적인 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례받은 자로서는 내가 이제부터 혹은 계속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 삶을 이어가겠다라는 의지적인 표현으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성찬에 참여할 때 또한 세례받는 세 분의 성도들은 이것을 기억하심으로 오늘 시작하는 그 신앙의 어떤 그 시작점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할 수 있는 세례자, 또한 계속적인 삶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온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찬과 세례의 성경적 바른 의미가 오늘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합니다. 이것은 교회에 그냥 다니다 보면 받는 세례야, 이것은 그냥 교회에다가 분기마다 하는 성찬이야가 아니라 이 세례와 성찬은 우리 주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일이고 우리가 그 일에 동참할 때 이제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이 땅의 살아감을 고백하는 우리의 모습이 됩니다. 지난 시간 우리 세례자분들과 이야기를 나눴던 것들 중에 하나가 매우 두려운 마음으로 세례를 받는 것을 제가 봅니다. 너무나 순수하고 정말 성실한 마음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어떤 분은 내가 하나님을 고백해야 하는데 그 고백이 안 되면 세례를 못 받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지 아니하면 세례 받으면 안 되죠. 그 부분 싸움이 우리 안에 있었고요. 또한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도움과 기도로 이분들이 교육을 훌륭하게 마치시고 세례자로 오늘 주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이 일이 너무나 기쁜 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 천국에서는 하늘잔치로 오늘 우리가 하는 이 세례식과 성찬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온 성도가 마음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한번 오늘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사랑 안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다해서 주님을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공동체가 한 명의 학습 세례자, 또한 세 분의 또한 세례자, 또 온 공동체가 성찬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이 성경적 바른 의미를 기억하게 하셔서 이것이 우리에게 형식과 종교적 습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는 놀라운 영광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먼저 우리 학습 세례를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지호 자매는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그 자리에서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랑 두 번의 교육을 했고요. 이미 신앙생활은 꽤 오래 했지만 유학생활 하는 바람에 방학 때는 한국에 들어가서 세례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또 한국에서는 다시 일찍 오느라고 기회를 놓쳐서 신앙생활은 열심히 했지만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제가 우리 이지호 자매랑 두 번의 교육을 했고요. 오늘 이 질문으로 이지호 자매는 오른손을 들고 예라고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네. 이지호 자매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앞으로 또 세례 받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알아가실 것을 다짐하십니까? 다짐하십니까? 네, 우리 오늘 학습 세례 받은 손 내리셨습니다. 우리 이지호 자매는 샴페인 새생명교회 학습 세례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축하의 박수로 우리 자매가 이제 부활주일날 세례받게 되는데요. 그때까지 우리 교회에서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지호 자매, 우리 성도님들 한 번씩 밥을 꼭 사주시기 바랍니다. 네, 얼굴 한번